반갑습니다. 뇌똑똑 뇌블럭 최고 강사 천선아입니다. 다양한 블럭 조작 활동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자, 이렇게 생긴 알 모양의 에그퍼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에그퍼즐을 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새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이 에그퍼즐은 반복적인 동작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눈과 손의 협응력을 강화시키면서 또 어떻게 했더라, 아 이렇게 했었지, 아 이렇게 정리하니까 되더라 하는 기억력과 정리정돈 능력까지 향상시켜주고 또 다양한 새를 만들거나 또 다양한 사물을 만들면서 자연스러운 대화도 유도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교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 지난번에는 이 에그퍼즐로 이 알을 완성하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 아홉 조각을 가지고 어, 정말 새다운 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그퍼즐 준비되셨나요? 그리고 자석판 준비되시면 좋고, 오늘은 종이 에이포 사이즈의 종이 한 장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새를 만들기로 했는데 새를 만들기에 앞서 어르신들과 함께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력 게임이기도 하면서 순발력 게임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새 이름 대기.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참새 하셨나요? 제비, 병아리, 닭, 비둘기. 어, 어르신이 비둘기 하셨다고요? 그럼 제가 졌네요. 하고 땡꼬 때리기를 하면서 시작하고 재밌는 경기를 하면서 어, 현장에서도 음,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에 대해서 아, 이런 새도 있었지, 저런 새도 있었지 하고 어, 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머릿속에 가득 찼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우리 알을 깨트려서 조각을 먼저 만들어 볼까요?
달걀을 깨듯이 톡톡톡 하고 와르르 알을 깨트렸습니다. 자, 모두 몇 조각이었었나요? 자, 이렇게 볼게요. 같은 모양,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고 똑같이 요 모양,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똑같은 모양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겹치면 절대 겹쳐지지 않지만 이렇게 마주보고 대칭 모양을 가진 날개 모양, 둘, 셋, 넷. 그리고 큰 삼각형 같은 모양을 가진 도형이 있습니다. 다섯, 여섯. 자, 요, 요렇게 치마 모양이라고 어르신들 말씀하시기도 하시는데 요 모양도 요렇게 같은 모양으로 있습니다. 일곱, 여덟. 그리고 하나, 요 작은 삼각형만 짝지가 없네요. 이 조각까지 해서 모두 아홉 조각에 어, 달걀을 깨뜨렸더니 아홉 조각이 되었습니다. 이 조각을 가지고 우리가 좀 전에 말했던 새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그냥 새를 이렇게 조각을 만들어서 붙이려고 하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게, 자, 어르신들이 사셨을 때, 에그 퍼즐을 사셨을 때 이런 활동지가 같이 들어있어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어, 새나 다른 모양들을 찾으셔서 퍼즐 놀이를 하시면 되는데, 어, 저는 어르신들에게, 어, 오늘 엄마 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그 새를 만들고 엄마 새라고 이름을 붙인 거니까 어르신들은 만들고 나서 또 다른 이름을 붙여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음에 드는 모양을 하나 찾으셔서 종이를 한 장 준비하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 모양이 어떻게 나왔냐면, 자, 블럭을, 아니, 이 퍼즐 조각을 가져오셔서 이렇게 모양을 대고 연필로 선을 이렇게 그으신 다음 이렇게 조각조각을 이 활동지를 보고 만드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조각을 떼시면 요 선이 연결되어 있는 새 모양이 완성되어 있죠. 자, 이런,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활동지를 가지고 우리 먼저 이 활동지를 자석판에다가 놓고, 자석판에 놓는 이유는 여기 달걀 뒷, 퍼즐 뒷면이 자석이라서 자, 자석판에 놓아야 잘 미끄러지지 않아 어르신들이 활용하기가 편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해요.
연필로 그려진, 어, 퍼즐 모양의 활동지가 만들어졌다면 여기 위에다가 자, 이렇게 퍼즐을 하나씩 올려서 어미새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를 정하는 게 좋아요. 퍼즐 할 때 머리에서부터 하겠나, 꼬리에서부터 할까, 다리에서부터 할까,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조각들을 이어 맞춰가시면 더 기억이 잘 되겠죠. 저는 머리에서부터 해보겠습니다. 머리. 자, 그 다음에 부리. 고개를 푹 숙여서 아기 새들을 돌보고 있는 엄마 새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머리랑 부리를 붙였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목, 목덜미가 되겠네요. 목덜미 조각을 이렇게 붙였어요. 목덜미. 그런 다음에 가슴털을 부풀리고 있는 모습, 이렇게, 이렇게 가슴, 가슴. 자, 그런 다음에 날개 부분이네요. 날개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몸을 완성합니다. 커다란 삼각형을 넣어서 이렇게 몸을 완성해서 퍼즐을 쑥쑥 넣어 보겠습니다. 꼬리까지 붙이고, 자, 이제 다리. 자, 이게 연필로 그리다 보니까 선이 완전하게 맞진 않지만 약간의 모, 모양은, 모양틀은 완전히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어, 어미새가 되었나요? 아기새들에게 먹이를 주려고 보살피고 있는 모습, 아기새들이 뛰어놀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새의 모습이 되었나요? 저는 이 새를 모습을 보고 어미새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어르신들은 또 다른 이름을 붙이셔도 됩니다. 자, 이, 자, 이 동작을 자, 이렇게 자석판에서 떼면 와르르 잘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한번 기억이 나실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붙여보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떤 퍼즐을 만드냐면요. 자, 또 연필을 준비하셔서 요 가장자리 선만 연결을 쭉 하십니다. 이 안에 선 말고요. 가장자리 선만 어떻게 연결하냐면, 자, 볼게요. 자, 요렇게 되겠죠. 가장자리 선만 요렇게 연결을 하셔서 퍼즐을 또 활동지를 만듭니다. 음, 그러면 가, 안쪽에 선이 안 보이셔서 이거를 어떻게 채워야 되지 막막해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 선이 있던 활동지를 계속해서 반복하셔서 기억을 하신 다음, 자, 이렇게 돌려서 굵은 가장자리 선만 있는 퍼즐을 한번 가득 소, 아홉 조각을 이 안에 넣도록 어르신들과 함께 어, 해보는 작업을 합니다. 그럼 어르신들이 아이고 이걸 어떻게 맞추노 하시지만 앞에서 했던 기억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해보려고 하시는데 완벽하게 잘 해내지는 못하십니다. 그러면 다시 앞쪽을 계속 또 보여주고 반복하고 또 뒤로 돌려서 해보시고 이렇게 활동지 두 개를 만드셔서 다양한 방법으로 어르신들의 조작 능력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퍼즐을 어, 현장에서는 그 선생님들이 악마의 퍼즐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우리 이 안쪽에 선이 보조선이 전혀 없는 악마의 퍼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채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순서가 머리였죠. 머리 먼저 하고, 자, 이렇게 주둥이를 붙인 다음, 자, 삼각형, 조그마한 삼각형으로 목덜미를 이렇게 만들었던 기억나시나요? 자, 그런 다음에 가슴털을 부풀리고 있는 배를 이렇게 붙였고, 자, 날개도 이렇게 붙인 다음 큰 삼각형을 가져와서 몸을 완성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구멍이 빈 곳은 또 조각으로 이렇게 채우시고, 자, 꼬리 그 다음에 왔네요. 그런 다음 우리 다리 완성해서 퍼즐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 퍼즐 놀이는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악마의 퍼즐은. 한, 그런데 잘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또 해보시고 또 해보시고 반복적으로 계속 해보시면 어르신들의 뇌 건강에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홉 조각의 퍼즐을 가지고 오늘 엄마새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렇게 활동지를 준비하시고 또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는 활동지를 여러 번 반복한 다음, 아, 선이 없는 활동지를 만드셔서 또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퍼즐을 많이 활용하실 수 있는 오늘 수업을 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